자, 사업이나 부업을 한번 시작해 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검색을 해보면 정말 수도 없이 많은 사업이나 부업 종류가 나옵니다. 그러면 일단 시작하기 전에 도대체 어떤 걸 해야 될지도 감이 잘 안 잡히시죠? 그래서 오늘은 부업 전문가인 제가 어떤 부업을 선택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확실히 돈도 벌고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지 한번 체크리스트 같은 거를 좀 만들어 봤어요. 오늘 체크해 볼 거는 딱 네 개입니다. 이 네 개만 체크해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이 부업 선택을 했을 때 실수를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네 번째가 좀 많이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 한번 끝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저는 위탁, 해외 구매대행, 사입, 아마존, 제휴, 블로그, 전자책 등등등 해서 거의 열 가지가 넘는 그런 사업을 좀 어릴 때부터 빠르게 경험을 해봤고 어, 이런 성과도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했던 제가 선택했던 부업의 기준 네 가지 지금 한번 바로 체크해 보시죠. 자, 첫 번째는 시간 투자 대비 수익성입니다. 이거는 그냥 무슨 말 하는 거냐면 여러분의 시간을 돈으로 바꾸지 말라는 얘기예요. 부업으로 이제 아르바이트나 이런 거를 하는 거는 저는 지금 당장 뭐 조금씩 벌릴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일단 부업으로 내가 뭔가 추가 소득을 만든다고 했을 때 무조건 사업을 시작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뭐 겸업 조건 이런 거 잘 따져봐야겠지만 다 그런 조건들을 벗어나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조금만 찾아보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시간으로 여러분들의 시급을 측정하는 그런 부업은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리고 사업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물론 사업에 도전했다 실패하면은 아무것도 못 벌 수도 있어요. 근데 또 사업을 추천하는 이유는요, 일단 어, 안 될 생각으로 무언가 시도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고, 성공했을 때 결과가 훨씬 더 클 거라는 거예요. 알바나 이런 정말로 여러분들의 시간을 돈으로 바꾸는 그런 부업은요, 상방이 막혀 있잖아요. 어느 일정 수준 이상으로 가지 못하고 여러분들이 계속 노동력을 갈아 넣어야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사업은 한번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어느 정도 위에 올려놓으면은 그때부터는 여러분들이 몸을 갈아 넣지 않아도 돈이 자동적으로 굴러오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저는 이왕 시작한다면 정말 제이의 직장을 갖는 것보다는 정말 여러분만의 일을 한번 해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을 했을 때 무조건 배우는 게 있습니다. 아무리 남들이 다 추천하지 않는다는 그런 사업을 도전을 해도 그 안에는 무조건 배움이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봐도 저는 부업으로 뭔가를 시작한다면 사업을 시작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두 번째는 돈을 아끼세요. 여러분들의 돈은 정말 소중합니다. 사업 시작했다고 물건 막 지르지 말고 일단 테스트를 해보세요. 내가 제품 보는 눈도 없고 아직 파는 능력이 있는지도 검증이 안 됐는데 일단 무조건 제품부터 사들이고 하면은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예요. 그거는 투기에 가깝습니다. 자, 그럼 내가 제품이 보는 눈이 있고 어떻게 파는 능력이 있는지 알 수 있냐?
일단 잘 팔리는 제품 쿠팡에서 가져와서 제휴로 한번 내놔보세요. 시장에다가 한번 팔아보시라는 거예요. 온라인에서 마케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미 잘 팔리고 있는 제품을 많은 사람들한테 홍보를 해서 제휴 수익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게 이제 시장에서 제품을 테스트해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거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서비스를 판매를 하고 싶다, 크몽 같은 데서 상위에서 잘 팔고 있는 셀러들이 어떤 걸 파는지 보고 여러분들이 팔 수 있는 서비스를 제작을 해서 작게라도 한번 내놔보세요. 그 서비스를 만들 때 너무 완벽하게 만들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은 처음부터 너무 리소스가 많이 들어가니까요. 처음엔 일단 작은 거를 만들어서 낮은 가격에 한번 시장에 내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판매가 일어나는지 보고 그 다음 판매가 일어나면 그때 더 업그레이드 시키면 되는 거니까요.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은 사업 하나 시작하는데 진짜로 십만 원도 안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장소 상관없이 진행이 가능한가입니다. 장소나 시간에 구애받지 않는 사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여러분 사업은요, 애초에 변수가 너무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 직장은 그렇다고 변수가 없나요? 직장은 뭐 출근 시간 일정할 수 있지만 퇴근 시간은 굉장히 변수가 많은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는 여러분들의 직장이 있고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는 사업까지 있어버리면 이도 저도 잘 집중을 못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사업을 통해서 돈을 버는 날도 있고 못 버는 날도 있고 약간 이런 게 계속 공존할 거고, 사업을 하면서 오랫동안 돈을 못 버는 날이 오면은 여러분들이 그 사업을 사실 오랫동안 유지하기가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일정의 소득이라도 꾸준하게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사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물건을 판다고 해도 남이 고객한테 보내주는 그런 걸로 시작을 해보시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만의 제품을 판다고 해도 쓰리피엘 같은 창고에다가 위탁을 맡겨버리셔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공간을 대여하는 그런 사업을 한다고 해도 관리 같은 부분은요, 누군가에게 위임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런 것까지 내가 전부 다 하려고 하면은요, 이것도 저것도 집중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이런 사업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나중에 장소와 시간을 구애받지 않고 어디서든지 일을 통해서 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디지털 노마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길로 나아가기 위해선 시작의 단추를 잘 메꿔야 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는 컨텐츠 마케팅을 배우세요. 다른 마케팅은 몰라도 컨텐츠 마케팅 하나만큼은 꼭 배우세요. 이게 진짜 가장 중요합니다. 유튜브를 하던 인스타를 하던 틱톡을 하던 블로그를 하던 전부 다 콘텐츠거든요. 그 콘텐츠 형식이 글이냐 사진이냐 영상이냐 이 차이일 뿐이지 사실 전부 다 콘텐츠란 말이에요. 이 콘텐츠를 통해서 하는 마케팅을 꼭 배우고 실천을 하세요.
사실 저는 유튜브, 인스타, 스레드, 틱톡, 블로그 전부 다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하나의 글에서 사진이랑 영상이 모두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다 하는 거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가장 큰 매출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돈 쓰고 마케팅 하는 것도 물론 나중에 배워야 되지만 그런 거는 어 이제 정보를 찾아보면 굉장히 많은데요. 정해져 있는 규칙 같은 것도 좀 있어요. 근데 콘텐츠 마케팅은요, 사실 배움의 끝이 없습니다. 누가 먼저 시작하고 누가 먼저 경험을 통해서 자신의 것을 찾느냐의 싸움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간 투자가 좀 많이 필요하고 그리고 경험이 많이 필요한 영역입니다. 근데 그렇게 경험과 시간을 투자를 해 놓으면 그만큼 성과도 낼 수 있는 게 이 콘텐츠 마케팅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 돈이 안 드는 마케팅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인스타에다가 제품 홍보한다고 인스타에 돈을 내는 게 아니잖아요. 돈을 내고 광고를 돌리지 않는 한 여러분들의 돈은 한 푼도 내지 않습니다. 무료 플랫폼인 거예요. 무료 광고 플랫폼인데 안 쓸 이유가 없잖아요. 전 국민의 핸드폰에 유튜브, 인스타, 틱톡, 스레드, 블로그 이 중에서 하나는 깔려 있을 거란 말이에요. 유튜브 안 깔려 있는 핸드폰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컨텐츠 마케팅은 꼭 배우셔야 됩니다. 가볍게 그냥 영상 찍어 보시고 한 번씩 올려보세요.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건 뭔지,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일을 통해서 어떤 걸 얻고 싶고 여러분들의 꿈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 찍으면서 한번 영상 찍고 업로드 하는데 익숙해지는 것부터 시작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네 가지 정도 알아봤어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근데 이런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아, 됐고 그냥 뭐 해야 되는지 알려줘. 그러면 저는 감히 추천드리건대 일본 식품 구매 대행 하세요. 일본 식품 구매 대행을 왜 추천하냐면 제가 위에 말씀드린 이 네 가지를 전부 다 충족하는 사업입니다. 일단 시간 대비 수익성이 뛰어나요. 바로바로 돈 들어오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돈도 아낄 수 있어요. 작은 금액 투자해서 투자 대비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사업입니다. 자, 세 번째는 중간 과정을 어쩔 수 없이 전부 다 대행을 맡겨야 되고 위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시간과 공간으로부터 자유롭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컨텐츠 마케팅을 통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 사업이에요. 일반 해외 구매 대행처럼 많이 올리고 그런 사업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정말 앞으로 여러분들만의 사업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그 방향성을 설정하고 컨텐츠를 통해서 마케팅을 해야만 이 사업을 온전하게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배워볼 수 있는 그런 사업입니다. 만약에 이 사업에 대해서 조금 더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제가 이전에 찍어놓은 영상에서도 조금 내용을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 이쪽에 나오는 영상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꼭 이 영상 안 보셔도 제가 무료 웨비나에서 일본 식품 구매 대행이 어떤 서비스인지, 어떤 거를 여러분들이 얻어가실 수 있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내용 읽어보시고 신청해 주시면은 연락 드릴 테니까요. 무료 웨비나에서 자세한 내용 설명 한번 들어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앞으로도 계속 이와 관련된 내용, 일본 식품 구매 대행에 관련된 내용 계속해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